안녕하세요. 진진의 황진선 셰프입니다. 글로벌 라이프 중식도를 구매하셨다고요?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식도의 특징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한 가지는 다양하게 쓸수 있는 거. 그두 번째는 안정성. 중식도가 중식할 때만 사용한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 명칭이 중식도인 거지, 이칼 하나로 일식, 양식, 한식, 중식 다할수 있어요. 야채도 채 쓸기 좋고, 이렇게. 그리고 생선 토막, 닭뼈 손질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정성. 이렇게 칼 면이 넓어요, 이렇게. 굉장히 넓죠? 재료를 썰때 손을 보통 이렇게 곰발바닥 만들어 놓고 쓰잖아요? 칼날이. 손에 절대 닿지 않아요 쓸 줄만 알면 굉장히 안전한 칼입니다 중식도는 보통 이렇게 생긴 칼날과 아니면 이렇게 둥그렇게 생긴 칼 그리고 여기 글로벌라이프 중식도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차이가 뭐냐면 이렇게 얇은 건 야채 같은 거채 썰거나 얇게 잘라야 되는 그런 재료를 쓸때 이렇게 날이 엄청 평평한 얇은 그런 칼을 쓰고 이렇게 둥근 칼은 뼈 자를 때 돼지뼈라든가 닭뼈, 생선 토막 낼때 그럴 때 쓰는데 이 글로벌 라이프 중식도는 양쪽에 두 가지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앞 부분은 야채 채썰 때 쓰고 생선 포뜰 때도 생선 발라낼 때도 사용할 수 있고 이 아래 부분은 닭뼈, 돼지뼈, 생선 토막을 낼때이 아래 부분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제꺼 중식도가 있어요. 그 칼은 좀 많이 무거운 칼이에요. 거의, 뭐랄까, 무기라, 무기 정도인데, 얘는 아주 무게가 적당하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쓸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그립감이 너무 좋고, 중식도는 원래 칼의 무게를 이용해서 칼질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무게 중심도 너무 잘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계속 쓰는데 아주 매력 있어요. 지금 중식도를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글로벌라이프 중식도 진짜 괜찮습니다 이거 아, 거짓말 아니고 자 이제 글로벌라이프 중식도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가장 칼질의 기본인 밀어 썰기 이렇게 밀어 써는 밀어 썰기입니다 대파를 이렇게 반을 갈라서 이렇게 놓고 이 칼질을 할때 쓰는 부위가 이 앞쪽에 절반 정도라고 보면 돼요. 여기를 대놓고 칼의 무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것을 또 이제 재료를 끼리 모아놔야 되잖아요. 이렇게도 손으로 이렇게 쥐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중식도는 이럴 때 좋아요. 이렇게 한 번에 싹 담아서 재료를 모아놓기가 참 좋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중식의 매력인 때려 쓸기. 양파로 해볼게요. 그리고 이 때려 쓸기 할 때도 밀어 쓸기랑 비슷해요. 근데 이거를 좀더 내릴 때 힘을 좀 주는 거고. 그리고 이 중식도를 사용할 때 칼날이 이렇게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손잡이를 이렇게 잡고 이 검지로 칼날 흔들리는 거를 방지해 주세요. 그렇게 하고 때렸으면 됩니다. 옆으로 보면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렇게. 아주 깔끔하죠? 이거 보시면서 아주 시원하실걸요? 이거 재료 딱한 번에 해갖고 옮기는 거. 이번엔 편. 편 뜨기. 중식을 할 때는 배추 편을 많이 떠요. 볶음요리나 탕류 이런 데 많이 사용하는데 튀어나온 부분은 살짝 툭툭 쳐서 펼쳐주고 칼을 이 도마랑 각도를 맞춰서 이대로 그냥 끌고 와주면 돼요. 떠줘서 이펴을때때이 칼날을 이용하는 거예요. 밀어주기만 해도 이렇게 잘립니다. 칼날을 이용하는 거예요. 당기거나 밀 때. 자다 그, 방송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마늘 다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칼날이랑 상관없이 칼면을, 이 면을 이용하는 건데, 집에서 이렇게 하면 사방에 다 튀겠죠? 그래서 집에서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완전히 으깨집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냥 이렇게 누르고 몸으로 이렇게 눌러도 돼요. 저처럼 무거운 사람들은 더 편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져주면 아주 다지는데 손쉽죠. 자 다음 무 무는 이제 뭐 무국 끓여 먹을 때 크게 편 잘라서 먹거나 아니면 무생채 채 써는 거 보여드릴게요 무로 조금 잘라내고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시켜놓고 여기서 이렇게. 천을 떠놓고 때려 쓰는데 이 칼의 무게를 이용해서 주는 게 중요해요. 들어서 앞에를 찍고 내려오는 거. 요힘 조소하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중식도를 이용할 수 있는 기술을 하나를 버려버리는 거예요. 왜냐면 칼을 보면 이렇게 뭉뚱하게 생겼죠? 이렇게. 이 칼날을 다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앞에를 때리면서 칼 전체를 쓸수 있게. 근데 그냥 힘줘서 이렇게 써버리면 빛이 여기 통과가 되죠. 이 부분은 안 잘리게 되는 거죠. 뭉뚝하게 생긴 이유가 칼을 유용하게 쓸수 있게 만든 거예요. 자, 볶음밥 당근. 이렇게. 칼날을 이용해서 미끄러지듯이. 힘으로 자르면 쪼개져요. 칼날을 이용해야 돼요. 얘는 두께가 있어서 잘안 잘리니까 이렇게 모아 놓고 칼날을 이용해서 잘라 주면 볶음밥에 들어가는 당근 자 이제 채소를 다 잘라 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야채를 다 손질을 할수 있어요. 이 중식도 하나만으로. 근데 칼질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때려썰기를 잘한다, 밀어썰기를 잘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날을 잘 이용해야 돼요. 파랑 양파를 다 잘랐는데도 눈이 하나도 안 매워요. 날을 잘 이용하면 눈이 맵지 않아요. 힘으로 하지 말고 칼날을 사용해서 칼질을 해보세요. 자, 이번엔 이칼 아랫부분을 사용해서 닭뼈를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마트에 마침 잘라놓은 닭이 없다. 이 통닭만 남았다. 그럴 때 한번 사용해 보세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칼을 넣어서 내장 같은 거 떼주고 기름 이거 냄새 나는 거 빼주고 이칼뒷 부분을 이용해서 이 날개뼈를 들고 이쪽에다가. 아주 잘 잘려요. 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당목도 자르고, 여기 한번 더, 그리고 닭봉, 여기는 뭐 그렇게 세게 힘안 줘도, 이렇게 뚝 하면 잘리고, 이 끝에 부분도 꾹 누르면 잘립니다. 이게 뼈 자르기가 참 좋아요. 그리고 손목에다가만 힘을 주면 손목이 아프니까 고정을 해서 몸무게로 찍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아주 잘 잘리죠. 말끔하게 잘리죠. 뼈 조각도 없이. 이 중식도 정말 다양하게 쓸수 있죠. 칼 쓰시는 분들은 이제 그거 궁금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자주 갈기 싫거든. 칼은 오래 걸리고 힘들고, 칼 가는 주기는 칼이 안 들면 주기란 게 따로 없어요. 내가 칼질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칼날이 많이 상했으면 하루만 해도 갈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신에 가는 방법이 좀 있어요. 칼을 보면 이 허연 부분이 날이라고 보면 되고, 그 허연 부분 아래쪽으로. 층져 있잖아요. 여기가 면이라고 보면 돼요. 이면 부분을 500방으로 갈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런 식으로 펼쳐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하얀 부분, 날 부분을 이 앞에 있는 이 부분을 천방으로 가볍게 갈아주면 금방 날카로워지죠. 칼질하다가 또안 들면 날만 세워서 천방으로 그렇게 해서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칼 자주 안 갈아도 돼요. 아무래도 칼이 이제 스테인레스라도 이게 안 쓰면 녹이 날 수가 있어요. 다 사용하신 다음에는 물기를 꼭다 닦아주시고 한동안 쓸 일이 없을 것 같다. 집에서 요리할 일이 별로 없거나 아니면 어디 여행을 가야 된다 싶으시면 이 칼에 식용유를 휴지에다가 살짝만 묻혀가지고 얇게 발라주세요. 그럼, 광도 나고, 녹스는 것도 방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는 상식으로, 그, 셰프나이프 쓰면은 보통 이 뒷부분을 사용해서 칼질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앞에 부분도 물론 쓰는 걸 봤는데, 근데, 아까 제가 칼질하던 영상을 보면 턱 걸리던 부분이 있던가요? 지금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고, 칼질을 해보신 다음에 그럼에도 떨그덕거린다 라고 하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칼이 무거우니까 손잡이를 이렇게 꽉 잡고 칼 날까지 잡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칼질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밀어서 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는 충격이... 손목에 다 가요. 그래서 손목이 무리가 와요. 그럼 아파요. 칼질 조금만 해도 손목이 아파요. 그럼 이제 칼질 하는 재미를 못 느끼죠. 근데 중식도는 이손잡이에딱 잡고, 이 검지로 칼날 흔들리는 것만 잡아주고, 들었다, 놨다. 이 칼의 무게로. 이 무게로만 칼질하면 전혀 팔에 힘도 안 들어가고, 손쉽게 칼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칼질을 이렇게 많이 했어도 굳은 살이 하나도 없어요. 음, 입문 요리, 볶음밥으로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집에서 요리를 해 드시는 분이라면 여러 가지 야채들이 있을 거예요. 대파, 당근, 뭐 호박, 명절 선물로 받은 뭐 스팸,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잘게 칼질해서 계란이랑 볶아서 먹으면 제일 간단한 중화 요리가 되죠. 음, 중식도 칼 자체가 면적이 넓다 보니 그래서 무게가 좀 나가는 건데 이제 뭐쇠 성질에 따라서 다 다르긴 한데 꼭 완전히 무거울 필요는 없고 그렇다 고 해서 너무 가벼우면 칼의 무게를 이용해서 칼질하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들었을 때별 무리 안 가는 선에서 구매해 주시면 될것 같아요. 그냥 뭐 인터넷 보고. 막 사지 말고. 근데 이 글로벌 라이프 중식도는 딱 무게가 적당한 것 같아요. 들었다가 내려놨을 때이 정도 힘이면 어지간한 야채들은 다 잘릴 것 같아요. 다 했습니다, 이제. 글로벌 라이프 중식도 사용 방법. 이렇게까지 알려줬는데 못하면 다시 한번 돌려보세요. 저는 가보 도록 하겠 습니다.